이번에는 로망스 이야기를 합니다. 로망스 상당히 중요해요. 잉글랜드라는 게, 이 영어라는 게 Proto Germanic에서 서, 북, 동에서 동은 사라진 거고, 북게르만은 독일어의 덴마크어의 스웨덴어, 노르웨이어가 된 거고, 서게르만에서 영어가 된 거예요. 근데 영어라는 거는 가지를 두 개를 같이 친다고. 로망스에서의 영어, 게르만에서의 영어. 왜냐하면 영어라는 것 자체가 French와 라틴이 육십 퍼센트거든. 그 정작 게르만에서의 영어는 삼십 퍼센트라고 치고, French와 라틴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영어인데, 그것조차 French조차 라틴어예요. French라는 게 로망스 언어라는 라틴어라고. 원래의 라틴어 더하기 변화된 라틴어 해서 육십 퍼센트가 영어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걸 반드시 알아야 돼. 로망스라는 거를. 영어로 로맨시라고 있지만 되게 로망스라고 그냥 불어, 불어 발음을 그냥 써요. 크게 줄기가 여덟 개야, 이게. 지금 현존하는 거야, 이거. 이건 이제 proto가 아니야. 위에 Proto Romance라고 따로 있지만 그건 이름뿐인 거고, 이게 현존하는 지금 다 살아있는 언어족이야. 이쪽에 디, 이 extinct라는 게 지워진 거고, 이거는 달마시아는 라디노도 지워진 거고, 뒤에 항상 이게 연결하면 얘들은 오라고 아, 학문적으로 붙여 쓰는 거고, 이베리아 로망스, 옥시타니아 로망스, 오스타니 로망스, 갈리아 로망스, 라틴어로는 라이티아야. 영어로, 영어로는 리셔라고 읽어요. 리셔. 어? 이거 리토 이렇게 읽으면 되지만, 리시아, 리시아라고 읽어요. 리시아, 라이티아, 리시아, 라이티아 지역의 로망스. 갈리아, 이탈리아. 갈리아와 Gallian과 이탈리아가 섞인 로망스야, 이게. 갈리아, 이탈리아기. 갈로, 갈리아라는 건 결국 이게 프랑스의 대명사야, 지금. 프랑스를 갈리아라고 했다고, 로마 시대에 와서. 그리고 이탈리아의 달마시안 로망스, 사르디니아 섬이야, Sardinian. 그리고 동로망스. 로마니아가 루마니아로 있는데 그 루마니아라는 발음 소리조차 그건 일본말이야, 일본말. 로마니아라고 하자고. 로마니아 여자랑 결혼한 한국 사람이 이제 자기 와이프한테 Spanish하고 Portuguese를 들려주거든. 알아들어. 같은 거야, 다. 얘들 다 서로 그냥 모이면 대충 의사소통이 돼. 별게 아니야, 이게 다. 다 똑같아, 이게. 그냥 우리나라 전라도 사, 전라도 말, 서울 사, 서울말, 경상도 말이라고 딱 좀 극단적으로 이 비유를 하면. 언어라는 게 별게 아니야. 너, 너 이걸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이거를. 외국어 다 배워. 뭐, Spanish 배우고, 포르투갈 배워. 다, 다 똑같은 거야, 이거. 영어도 다 똑같은 거고, 프랑스말 다 똑같아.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laughs> 그게 그거야. 명심하라고. 인간에는 무한대야. 안 써서 그래. 겁먹어서 그러고. 천재란 건 없어. 당신이 바보다, 평범하다라고 선 그으면 그, 그 순간부터 바보고 평범한 거야. 말을 한다는 건 엄청난 거야. 우리가 이 말을 한다는 지능 자체에서 안심하라고. 당신의 지능, 지성 수준을. 자, 그래서 이베리아 로망스는 이베리아 반도야. 스페인, 포르투갈 반도. 여기에 슬래시라는 게 거의 비슷한 거야, 이게. Galician이라는 게 갈리시아 kingdom이 있었다고. 포르투갈 바로 위에. 스페인 반도 서북쪽 끝. 그 Galician 말과 Portuguese가 거의, 거의 같은 거야, 이거는. 그래서 슬래시로 해서 같이 취급한 거야. Astur-Leonese, Mirandese. 스페인이 카스티야잖아? 스페인이 카스티야, 아라곤, 그리고 Portuguese 이렇게 있다고. 나중에 이제 스페인 역사를 얘기하겠지만, 다 이 Portuguese도 얘들이 이제 그 비지고트에서 이제 갈라서다가 다 같은 한 핏줄이 다 떨어져 나간 거야, 저게. 근데 그 카스티야의 잉글랜드의 prince, 세자, 우리식으로 세자지. 세자는 prince 자리를 어디에 줘? 웨일즈에 준다고. 웨일즈 prince를 먼저 줘. 그리고 나서 king을 승계하는 거란 말이야. 카스티야는 아스투리아야. 거기가 뭐 거기에 세자 자리를 준다고, prince 자리를. 레온 레온 공국의 레온이고, 이제 그 지역과 미란디즈, 그리고 Spanish, Spanish, 이게 얘들이 다 Spanish야. 어? 그렇지만 우리나라식으로 이쪽은 서울말이 된 거고 이쪽은 방언이 된 거야. 경상도, 전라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Aragonese라고 이제 따로 분류를 하고, 왜냐면 아라곤 나라였으니까. 그리고 라디노라고 해서 이 라디노라는 게 이게 Jude, Jewish, Jewish Spanish, 유대인이 스페인화 된 거야. 이 사람들이 일사구이 알힘, 알함브라 칠령 때 쫓, 쫓겨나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탈리아로 가고 유럽에 퍼진다고. 그래서 이 사람들의 언어는 약간 이 로망스의 Spanish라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을 따로 라디노라고 해요. 라디노가 라틴이라는 단어의 Spanish 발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 말이 이, 이상한 라, 라틴어 같다고 해서 하면 이게 라디노라고 따로 친 거예요. 이게 라디노라는 language가 따로 있어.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 명심해야 돼. Dialect일 뿐이야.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이게 Spanish하고 Portuguese 비슷해. 거의 차이가 없어, 이게. Spanish는 이 프랑스가 진한 거야, 이게 Spanish라는 게. Portuguese는 이탈리아 냄새가 진해. 부르고뉴 백작령에서 이게 떨어져 나가서 이, 이 애들은 결국은 프랑스야. 부르고뉴 백작령들이 만든 나라야. 뒤에 가면은 그건 좀 남자 집안이 지배하면서 프랑스가, 프랑스 문화가 중앙 코트에 배면서 그게 아래로 내려간다고. 말이 불어나 Spanish나 Portuguese나 그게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옥시타노가 옥시타니아. 자, 여기, 여기, 여기고, 이게, 이게 이베리아 로망스야. 프랑스 지역에 이게 루아르강이 이쪽 이제 중앙 산맥, 중앙 산맥 고지대 덩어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루아르강이 이렇게 흘러간다고. 루아르강이 이렇게 흘러가.
이쪽을 옥시타니아라고 하는 거야. 이쪽 언어와 이 프랑스는 남쪽, 북쪽 이렇게 크게 나누는 거야. 이 루아르강을 사이에 두고. 그래서 옥시타노 로망스는 남쪽이야. 남쪽이 카탈란, 카탈로니아야. 그리고 발렌시아. 카탈로니아가 있죠. 이 산맥이 피레네 산맥이잖아. 피레네 산맥이고 요 해변이 카탈로니아고 여기 안에 수도가 바르셀로나고 요 아래가 발렌시아야. 프랑스 이 스페인의 중심은 이 카탈로니아의 발렌시아야. 여기가 고대 그리스부터 해변 도시였거든. 음, 그래서 이들이 카탈로니아가 예전에 몇 년 전에 독립하려고 난리 부르스 쳤다가 정작 그, 그건 이제 정치인들이 이용하는 거거든. 근데 너무나 의미 없는 게 떨어져, 지들끼리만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거거든. 이게 저런 애들은 떨어뜨려서 나가게 해줘서 똑같이 그 가자지구처럼 장벽을 이렇게 세워야 돼. 그래서 절대 이 못 넘어오게 아주 장벽을 한 일, 이백 미터짜리 세워서 여기 에워싸는 거야. 니네 넘어오지 말고 니네끼리만 살으라고. 그런 게 가장 좋아. 뭐 저렇게 왜 떨어져 나가겠다는데 좀 떨어져 보내주면 되지. 독립해서 살으라고. 이 정치인들이란 건 정말 하등동물이라는 걸 당신들이 알아야 돼. 이게 걔들이 그런 걸로 이용하면서 먹고 사는 거거든. 뭐 그 배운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 카탈로니아 발렌시아가 스페인의 중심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쪽이 아라곤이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무슬림 독립할 때, 무슬림 독립할 때 팔백 년 식민지였지만 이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쭉 내려오는 거라고. 그래서 거의 한 육백 년 지나면 다 동, 얘들을, 무슬림들은 이렇게 그라나다가 이쪽이거든. 마드리드가 이쪽이고. 아, 아까 그 마린디가 마드리드 여기겠네. 일로 내려오면서 이게 마지막에 이백 년 걸리면서 다 내려온 거라고. 그래서 이쪽이 가장 먼저 또 독립이 됐고, 엘시디의 노래도 이쪽 이야기야. 그래서. 그리고 옥시탄이라는 거는 프랑스 땅 자체의 그 남부고, 이쪽 말들이 다 비슷한 거야, 이게. 이게 다시 옥시타니아 로망스라는 게, 이쪽도 발, 카탈로니아, 발렌시아라는 게 옥시타니아 같이 정체성이 비슷한 거고. 그리고 프랑스하고 상당히 친한 거예요, 애들이. 역사적으로. 프랑스 상당히 친하면서 또한 이쪽 지역의 프랑스와 스페인 땅이, 스페인이 중세 천년간 이 프랑스, 중세 천년이란 건 프랑스가 독일 땅이랑 경계선 나누기가 천년 걸린 거야. 이 가운데 로타링기아 땅이라는 걸 두고. 한편으로는 스페인 변경 이쪽이야, 피레네 변경. 그게 중세 천년 지나면서, 어, 근대 오백 년 지나면서 이게 세팅이 지금 경계선이 된 것일 뿐이야. 왜 옥시탄을 랑그독이라고 했다고? 오크, 오크어, 어? 오크어. yes의, yes를 얘들은 오크라고 했다고. 신곡을 쓴 단테의 문장에서 따서 오크어, 오일어라고 구분을 한 거야. 똑같은 yes를 쟤들은 오크라고 하고, 얘들은 오일, 오이, 오일이라고 하고, 우리는 씨라고 하는데, 막 이런 식이었어. 가스코뉴, 가스코뉴란 것은 이쪽, 이쪽이야, 이쪽, 이쪽 해변. 피레네 산맥, 프랑스 땅이 서쪽 해변. 이 가스코뉴가 아주 강력한 이 바스크 냄새가 나는 거야. 바스크는 독립적인 proto 언어야. 이 가스코뉴가 강력하다고. 이 가스코뉴 지역에서 나온 캐릭이 누구야? 삼총사야. 삼총사가 이 가스코뉴 인물들이고, 또한 그 프랑스 최고의 희곡. 프랑스는 정말 프랑스 글은 근대 들어서 특히나 별론데, 내가 유일하게 인정하는 희곡. 그래서 그, 그 캐릭도 바로 이 가스코뉴야. 이 옥시탄 로망스, 이, 이, 이 스페인이랑 굉장히 비슷한 거야, 이제 해변하고. 그 갈리아 로망스야. 그 여기, 이게 French야. French하고 오이. 그, 그 루아르강 북쪽이 그 파리하고 오를리앙 그쪽이 다야. 그쪽을 오이, 오이 또는 오일이라고 해. 오일이라고도 하고 오이라고 또 같은 발음이야. 지금의 French라는 건 주로 이 오이어야. 따로 방언식으로 옥시타니어가 있는 거고. 프랑코 프로방샬이라고 해. 아르피탄이라고 하는데 그 알프스 산맥 서, 서쪽에 프로방스가 있잖아. 그쪽 알프스 산맥 변기슬 지역의 언어가 따로 있어. 프랑코 프로방샬이라고 해. 약간 좀 작아. 라이티아 로망스, 리시아 로망스야. 로마, 이거는 로만쉬라고 읽어. 로만쉬. 로망스하고 로만시하고 이 다른 거야, 단어가. 그리고 라딘, 라딘하고 라디노하고 헷갈리지 말라는 거야, 아까. 라딘이라고 따로 있어. 프리울리안이라고 이탈리아 동북쪽 끝이야. 이게 율리어스 지저스 이름에서 온 거고, 라딘이 결국은 이제 라이티아 지역인데, 여기 라딘이, 라이티아라는 게 여기 이제 알프스 산맥이 이렇게 있잖아. 이 가운데 지역이 이 알프스 산맥이 이렇게 가운데가 사선으로 이게 어긋나는 거야. 사선층으로 확 떨어뜨린 거야. 그래서 그, 그 틈으로 라인강이 시작하는 거야. 여기를 어퍼 라인이라 그래. 이 라인강이 이 알프스산 정상에서 이렇게 흘러서 콘스탄스 호수를 이루고, 이 호수의 그 지류들이 흘러서 이게 라인강이 된 거야. 라인강 상류가. 이 라인강 상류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 물이 또 이게 바닥으로 흘러서 이게 다뉴브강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이 알프스 능선의 그 어퍼 라인에서 콘스탄스 지역의 고요 해변의 바바리아 지역 있잖아. 여기를 라이티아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스위스까지 포함을 해. 지금 이 로망시 언어라는 거는 스위스의 사 대 공식 official 언어 중에 하나야. 그래서 스위스 사람들은 로망시어, 그 아래 그리고 이탈리아어, 그리고 왼쪽에 프랑스어, 그리고 독일어, 이 네 개를 동시에 다 배우는 사람들이 스위스야. 그래서 스위스가 최강국이 되는 거야. 언어를 많이 쥐고 있는 나라가 최강국이 돼. 거기에서 지성이 한 단계 level up이 되는 거고. 그래서 한글만 사랑하자, 우리말만 쓰자, 한자 쓰지 말자, 뭐 이런 애들은 당연히 지능이 바닥 벌레 수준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작정을 한 거야, 이제. 그, 왜냐하면 민족주의라는 이름으로 다스리기 쉬우려면은 국민들이 지능이 낮아야 되거든. 그래야지 이제 선동하면서 자기들은 이제 해피하게 배불리 먹고 살고, 그러면서도 그 민들은 자기들을 떠받드는 거잖아. 그 어떻게 해, 어떻게 해야 그렇게 할 수 있어? 지능을 낮추는 거야, 그 민들을. 걔들도 먹고 살자고 하는 짓에 이용당하는 민들 책임이지 뭐. 그런 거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나의 이런 강의들을 아주 진하게 들어야 되는데 그 수만 페이지가 이제 걸리고 수만 시간이 걸리는 거야. 이제 나의 이런 얘기는. 나의 지금 그 이런 이야기가 지금 스민 거는 아, 그, 그, 그 강의로 따져도 한 수만 시간이 걸리게 소요되게끔 내 안에 지금 있다고. 음, 지금 이런 얘기를 이렇게 쉽게 얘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게 결코 당신들이 쉽게 생각하면 안 돼. 그, 그렇게 그 프리울리아도 그 이탈리아 해변이고 라딘도 이제 그쪽이야. 그 라이티아하고 라딘하고 비슷하게 쓰는 거야. 이, 이 티롤 지역 그 부분의 아래야. 그리고 이제 갈리아 이탈리아는 프랑스와 이탈리아는 결국은 역사가 얘들이 하나거든. 이쪽 이, 이 이탈리아 중부 지역이 이제 나중에 내가 역사 얘기를 풀어서 알겠지만 그래서 언어가 거의 비슷하다고. 피에몬테, 링구리아, 링구리아라는 게 그 해변이잖아. 제노바 있는 거. 제노바하고 제네바하고 헷갈리지 마. 롬바르디아가 그 링구리아 해변 이후에 내륙이 롬바르디아야. 롬바르디아의 그 왼쪽이 피에몬테고, 피에몬테 여기가 사보인 거고, 에밀리아 로마냐야. 이게 지금 이탈리아의 에레지오네야. 포강유역 바로 아래야. 펜니니 산맥 북쪽 기슭인 거고. 아펜니노가 아니야. 아펜니노는 아펜니노스라는 Spanish도 아닌 거고, 아펜니노는 옛날에 일본 애들이 아펜니노 했다고 이제 바꿨다고 그냥 아펜니노로. 아펜니니아. 영어로는 Appennines고 아펜니노라는 건 없어. 그래서 그 어디 보면 아펜니노, 이탈리아는 아펜니니 또는 아펜니노 이런 거짓말을 하더라고. 이 한글로 된 역사책은 전부 다 거짓말이라고 보면 돼. 내가 그래서 한글로 된 건 안 봐, 대부분. 에밀리아가 왼쪽이고 로마니아가 오른쪽 해변이야. 그리고 로마니아 바로 아래가 마르케 에레지오네고 로마니아 바로 아래가 그래서 루비콘강이 있는 거야. 여기 지금 이탈리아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면 돼, 이쪽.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 달마시아. 달마시아라는 거는 이쪽을 달마시아라는 거야, 이쪽을. 어? 이탈리아 건너편에 이쪽 발칸반도 있는데 디나르 알프스 산맥이란 말이야. 알프스 산맥이 있고 디나르 알프스 산맥이 이렇게 있다고. 남쪽 기슭과 이 해변을 달마시아라고 해. 저쪽도 로망스야. Italian language는 이쪽에 이제 드는 거야. 이탈리아 달마시아에. Italian, 토스카나. 토스카나의 로마네스쿠가 수도 로마가 중심인 거야. 코르시카는 어디야? 나폴레옹의 땅이야. 코르시카. 이게 사르디니아고 코르시카가 바로 위에 이거야. 코옥스 섬이라 그래. 이거 불어로. 토스칸, 투스카니, 토스카니아는 여기야. 피렌체에 있는데 여기가 토스카나. 로마네스코가 로마하고 사사리즈, Sicilian. 영어로는 Sicilian이라고 그래. Sicilian. 똑같은 S 발음이야. Sicilian. 이 시칠리아 섬은 따로, 이 시칠리아 섬은 따로 시칠리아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Sicilian 소리로는 시실리아라고 해. 영어는, 영어는 Sicilian이고 스 발음이고 이건 슈 발음이야. 시실리아로는. 이탈리아는 Sicilian이야. 이거 구분될 줄 알고. 네오폴리탄은 영어 단어고 나폴리야 이게. 로마가 여기 있고 로마 바로 아래에 나폴리가 있어. 아, 너무 친절하지 않아? 다 알려주고. 달마시아라는 게 아까 거기고, 달마시아는 서기 천팔백구십일 년, 팔 년에 그 남은 언어족이 다 죽었다 이거야 이제. 어?
Venetian도 있다 이거야. Venetian이라는 게 classification disputed가 지금 분류가 지금 논쟁이 있다라는 게 어제 베네치아 났잖아. Proto Veneti. 거기 Proto Italy가 Proto Italy가 다 사라졌다 그랬잖아. 거기에 Proto Veneti가 있는데 이 Venetian을 거기 Proto Italia Italic 언어에 넣느냐 아니면 로망스 언어에 넣느냐 이 구분이 논쟁 중이라 이거야. 이스트리오트, 이스트리오트가 어디야? 여기 이쪽에 이스, 이게 표현이 안 되는데 여기 이스, 이스 삐쭉 이게 반도가 하나 있어, 그지? 크로아티아 쪽에 이스트리아 반도라고 해. 베네치아가 아니냐? 베네치아 역사, 아, 내가 나중에 베네치아 얘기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눈물 나는 나라야 저게. 위대하게 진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야 역사가. 어휴, 진짜 눈물 나. 그래서 그 자기 베네치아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사람 그 시인이 있다고. 아, 내가 나중에 그 시를 소개해 줄게. 아, 정말 그 역사에 대한 자부심은 진짜 이 베네치아 이상 없어. 그 Sardinian도 지금 있는 거야 따로. 그래서 아까 그 사르디니아 섬, 여기 사르디니아, 코르시카도 따로 있는 거고 언어, 언어. 그러니까 지역마다 언어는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자, Eastern Romania, 동로마, 동로망스야. 서로망스라고 따로 없는 거야, 그지? 동로망스가 로마니아, Aromanian. Aromanian이 로마니아랑 같은 거야, 이게. 로마, 로마니아 사람들이 발칸반도를 너무 내려가서 이쪽은 저 세르비아 쪽으로 간 Romanian을 Aromanian이라 그래. Megleno-Romanian, 똑같은 Romanian인데 이 사람들은 지금 마케도니아 그쪽에 이게 몇 몇, 몇, 얼마 있어. 이들을 여기가 메글레니아라고 해. 메글레니아에 있는 로마니아. 이 사람, 우리 로마니아 사람들이 발칸반도를 넘어가, 넘어 내려간 거야. 이제 이 다뉴브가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흐른다고, 이렇게. 여기 발칸반도가 이렇게 있고, 로마, 로마니아는 이, 이 다뉴브 위아래 이렇게, 다뉴브 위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발칸반도를 내려와서, 어, 이쪽으로 간 사람들이 Aromanian. 이쪽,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Megleno-Romanian이 이쪽에 있는 거야. 마케도니아. 이쪽, 그 남부에. 그리고 Istro-Romanian. 그러니까 아까 그 이스트리아 반도 있잖아. 이스트로트, 이스트리오트. 그쪽 지역에도 로마니아 사람들이 간 거예요. 이 로마니아가 Romanian이고 우리가 흔히 들어본 로만, 로마니라는 사람들이 있어. 로마니. 에이엔이 없어. 그거는. 영어로 로마니. 로마니하고 로마니아는 전혀 달라. 로마니라는 게 누구야? 그 집시야, 집시. 응? 집시는 이 Romanian이라는 동로망스 사람들이 절대 아니야. 집시라는 로마니라는 사람들은 인도 아리안이야. 인도 아리안. 인도 아리안이 결국 뭐야? 인도 아리안이 인도야. 인도 이란이라는 말이 맨 위에 말이고, 인도 이란에서 인도 아리안, 이란 이렇게 나눈, 나눈다 그랬잖아, 그지? 그 인도 아리안의 그 인도 땅에 펀자브 땅에서 이렇게 이주한 사람이 로마니아. 그 사람들이 건너 건너 이, 이 로마니란 말이 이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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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시가 된 거야, 이게.
이게 다르다는 걸 명심해. 이 상당히 중요한 말인데 이걸 이해를 해야지 이 로마사하고 이 유럽 얘기가 이야기할 때 상당히 좋다고. 이거를 제대로 써라는 사람이 난 이 위키 영어도 없다고 생각해. 이 라틴어의 변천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돼. 이 라틴어를 모르면 그래서 이게 다, 이게 로망스가 뭐야? 이거 라틴어야, 라틴어. 이 라틴어를 갈리안과 게르만들이 배운 게 로, 이 갈리안과 그 본토의 이태리안과 그 서쪽 사람들이 다 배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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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이 다 그 다 라틴어를 배워서 라틴어로 자기 언어가 된 거란 말이야, 이게 다. 여기는 라틴, 이건 다 라틴어야. 라틴어. 이 라틴어를 알아야 돼. 그래서 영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라틴어야. 라틴어를 모르면 영어를 몰라. 그래서 이방인이 native들이 된 애들이 언어는 못 들어줘, 그거는. 그 걔들을 이방인의 native, 이방인, native가 된 이방인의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야. 그건 발음하는 것도 흉, 흉해, 그거는. 그래서 그 제발 그러지 말어. 그 방송국에서도 제발 그런 사람들을 native라며 그 영어 가르치게 하지 말고. 너희는 이렇게 무식하냐, 진짜. 이 라틴어를 알아야 돼, 라틴어. 그래, 어제 얘기했다시피 그, 그 다시 좀 복습해 주면 좋겠어. 이 클래시칼 라틴어가 기원전 일 세기 카이사르 태어날 때부터야. 카이사르 키케로 이런 로마가 가장 화려할 때. 그 이전을 뭐라 그랬어? Old Latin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Old Latin이 사라지고 Classical Latin이 된 거야. Old Latin은 기원전 육 세기라 그랬어. 즉 로마 막 그 kingdom에서 공화정 쓸 때부터 로마의 텍스트가 나타나는 거야, 라틴어로. 그래서 그때부터 Old Latin이라고 부른 거야. Old Latin이 사라지고 Classical Latin이 된 거야. Classical Latin이 그 로마의 전성기야. 위기의 삼 세기 이전이야. 그 다음을 뭐로 구분하냐면 뭐라고 한다 그랬어? Late Latin이라고 구분한다 그랬어. 로마의 삼 세기부터 로마가 망하기 전후까지의 그 짧은 그, 그 사에서, 사에서 육 세기까지를 Late Latin이라 그래. 그 구분을 분명히 그 해, 그 시기하고. Late Latin이 그 다음에 이제 중세 라틴이 되는 거야. Medieval Latin이라 그래, 그거를. 어? Medieval Latin. Medieval이 유럽 중세잖아. Medieval Latin이 천년의 라틴어야, 그게. Medieval Latin. Late Latin이라고 해서 그거를 그 헷갈리면 안 돼. 그 뭐 중세 후기니 아니야. Late Latin이라는 건 로마 후기라는 뜻이야. 서로 로마가 아니라 서로마 후기, 알았지? Late Latin 다음에 이제 Medieval Latin이 온단 말이야. 그 Medieval Latin의 두 주자가 불가르 라틴과 에클, 에크, 에클리에스티칼 라틴이야. 이게 Medieval Latin이야. 이게 천년이 가는 거야. 르네, 이 다음에 르네, 천년이 아니지. 르네상스 라틴어가 이게 한 십사 세기로 봐. 이제 단테 신곡 등장하고 나서부터 천 년 가까이가 이 medieval Latin이라고. 그럴 때 이 교회 라틴, 이 medieval 라틴어에서의 중심을 잡아주는 거는 교회 라틴어야. 교회 라틴어가 이 classical 라틴어를 많이 딸라, 따, 저기, 지키는, 고수하는 입장이라고. 여기 대표 주자가 뭐야? 불가타 성경이야. 불가타 성경. 불가타 성경이 그 단어들로 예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게 뭐냐면 medieval Latin이 두 그룹이 이것과 불가르, 불가르라는 게 vulgar라는 세속의, 세속적인이라는 뜻이고 낮은 말이야. 이 불가르란 말은. 음탕한 뭐 이런 식으로도 간단 말이야. 이게 불가르가, 이게 불가르라는 게 노예의 의미에 담겨져 있어, 이게. 그래서 아주 바닥에 민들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가 있다고, 이게 불가르가. 이 불가르가 그래서 대륙의 로망스어로 가고 사르디니아 language로 따라왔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사르디니아어라는 게 로망스어로 지금 굳이 넣었지만은 너무 좀 세게 달라 그래서 사르디니아라는 게 그 큰 섬에서 이 사르디니아 섬이라는 게 이게 왜냐면은 그 사르디니아는 그렇게 그 유럽 역사에 휘둘리지 않은 지역이죠. 사르디니아 섬이야. 웃긴 섬이야, 아주 사르디니아가. 이쪽 말이 아주 독특한 거라고. 그래서 그래서 굳이 구분을 한 거야. 이제 이 도표 그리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아까 그거랑 좀 다른 거야, 이런 게. 아프리카 로망스라는 게 아프리카 해변에 거기도 이게 로망스를 쓰는 거야. 북아프리카 사람들이 이 Spanish, French 다 한다고. 그렇지만 진하게 못하는 거야. 그걸 다 이게 구분한 거고, 아까 내가 얘기한 거라서 이 얘기는 넘어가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프로토 로망스라는 단어는 안 써. 이 언어 분류에서. 그래서 여기는 굳이 Continental Romance라고 이제 굳이 쓴 거지만, 그래서 프로토 로망스를 대체하는 게 이 불가르 라틴이라는 단어고 개념이야. 불가르 라틴어라는 게 classical 라틴어가 알프스 넘어가서 변화된 라틴어란 말이야. 근데 이 불가르 라틴어라는 건 따로 없어. 이 불가르 라틴어가 결국은 이거야. Classical 라틴어가 알프스 넘어가서 로망스어가 된 거야. 그래서 이거의 맨 위 개념을 이것도 proto 개념으로 hypothesis, 가정으로 이렇게 이론화하기 위해서 만든 단어야. 요걸 분명하게 명심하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내가 보기엔 없어. 이게 내가 군데군데 보니까 쿼라 그쪽에서 이제 그런 얘기 하는 사람은 있더라고. 그래서 물론 불가르 라틴어라며 따로 텍스트가 있긴 해. 근데 그게 극히 미미해. 의미를 둘 필요가 없어. 그래서 당신들이 가장 위키피디아보다 가장 자주 봐야 될 거는 윅셔너리라는 사이트야. 윅셔너리를 그거 보려면은 그런 거기에 항상 등장하는 게 이건 Classical Latin, Late Latin, Medieval Latin 뭐 이런 단어들이 있다고. 그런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돼. 그게 어떤 개념의 어떤 시대의 역사적 추이의 단어들인가를. 나는 그거 하나하나를 아주 분명하게 clear하고 distinctive하게 난 이해를 하거든. 이건 나는 내 스스로 익힌 거를 당신들에게 너무나 당신들이 고맙게 여겨질 만큼의 정도로 나는 이 정말 그 이 큰 대자 대비로 베푼다는 거를 아, 당신들은 좀 느껴야 할 의미가 있다고 나는 생각해. 또 이제 헷갈리는 게 이 ecclesiastical에서 사람들이 예배하고 성경으로 라틴어를 익히는 거란 말이야. 그거는 불가르 라틴어가 아니라 교회 라틴어야. 중세 라틴어는 이 교회 라틴어야, 특히나. 그래서 라틴어 책은 다 이 교회 라틴어로 보면 돼. 학교에서 배우는 책은. 학교에서 배우는 건 classical Latin이 아니야. Medieval 라틴어라는 건 교회 라틴어야. 불가타 성경만 교회 라틴어가 아니라. 요거를 분명하게 구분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 불가타라는 거를 이해를 해야 돼. 이 로망스가 무엇이고 라틴어가 무엇이고 할 때 이걸 구분을 하는 사람들이 없을 텐데, 라틴어로 불가타를 영어로 Vulgate 이렇게 쓰는 거야. 불가타 성경이란 게 성제롬이 서기 삼백팔십이 년에 교황의 명을 받아서 한 대형 프로젝트야. 성제롬 개인이 쓴 게 아니야. 이거는 똑같이 여 밑에 프로젝트 팀들이 달라붙은 거야. 사 세기면은 서로마가 막 망하기 직전이란 말이야. 로마 교황 자리는 아무것도 막 아니고 이럴 때 즉 이걸 한 이유는 뭐야? 아, 우리 이 혼돈의 시대에 성서를 다시 재작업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거는 to revise, 개정판을 내는 거야. 뭐를 개정판했다는 거야? Vetus Latina. Vetus가 old야. Old 라틴어로 된 성경책이 있어. 라틴어로 된. 그걸 Vetus Latina라고 이때 성제롬이 이 당시에 그 쓴 단어야. 자기는 교황의 명으로 Vetus Latina의 성경을 이 시대에 맞게 수정을 했다고 개정을 한 거야, 이게. 그래서 이 Vetus 라틴어의 한 질은 존재하지 않아, 지금. 파편만 있을 뿐이야. 상당히 그 파편들이 상당히 귀한 성경이야, 지금. 완전한 컬렉션은 없고 이게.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은 이걸 Vetus Latina가 Old Latin이라고 해서 여기 봐봐. 이게 번역하면 이게 Old Latin이라고 해서 이게 사람들이 Old 라틴어라고 쓰여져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게 아닌 거야. 왜? Old 라틴어라는 아까 뭐라 그랬어? Classical 라틴어 등장하면서 Old 라틴어는 사라졌어. 그게 기원전 일 세기란 말이야. 어떻게 Old 라틴어로 된 성경이 있을 수가 있니? 그래서 내가 어제 그걸 잘못 설, 이것 때문에 헷갈려갖고 내가 어제 잘못 설명한 거야. Old 라틴어로 쓴 게 아니라 당연히 뭐야? Late 라틴어로 쓰여진 거야. Late 라틴어로 쓰여진 것을 medieval 라틴어인 ecclesiastical, ecclesiastical이라는 교회 라틴어로 이 시대에 맞는 라틴어로 개정을 한 거야. 이 얘기를 해야 돼. 그래서 이때 성제롬의 원래 본 성경을 Vetus Latina Bible이라고 해. 어? 그래서 이거를 이때의 라틴어를 따로 불가타 라틴어라는 거야. 영어로는 Latin Vulgate지만 근데 불가타 라틴어라고 이제 사용을 한 거야. 제롬이 자체가. 이게 라틴어로는 불가타야. 이 불가타 라틴어가 따로 있는 게 이 불가타 라틴어 자체가 이게 교회 라틴어야. 이 교회 라틴어의 중심이 성제롬의 이, 이 성서고, 이 저 성서는 정말 위대한 거야. 교회 그 성서 텍스트를 진하게 읽고 싶은 사람들은 이걸 읽으라고. 불가타 라틴. 달라. 텍스트가 전혀 달라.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절대 한글 성경 보는 거 아니야. 그 어떻게 그걸 어떻게 읽냐 그거를. 다 저거 다 일본 말이야, 저 성경도. 일단 지명 자체가 그게 어우, 나는 그거 그 지명 자체 있는 거조차 그거 너무나 고통스럽더라. 난 그거 고통을 못 느끼는다는 게 난 이해가 안 가는데.
어, 그 일본어를 배워, 알아서 배워야 되거든, 그거 읽으려면은. 근데 일본어도 아니고, 일본어를 그대로 그 발음 갖고 오기 싫으니까 약간 꽈서 말이야. 뭐 세상에 듣도 없는 그런, 그런 소리야, 그게. 차라리 영어로 봐. 이 vulgata라는 게 똑같은 vulgar라는 뜻이야. Common이라는 뜻이야, common. 그 그리스의 코이니. 똑같은 말이야. 코이니의 라틴어가 vulgata야, vulgate고. 이 vulgate가 이게 격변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공통으로 쓴 그 시대에 맞는, 여러 사람들이 그 시대에 맞는 공통으로 쓰는 우리의 라틴어 이런 뜻이야. 그게 저쪽으로 와서 불가르 라틴어로 된 거고, vulgar는 약간 좀 더 낮은, 낮은 말이야, 그게. 어, 근데 요 얘기를 반드시 하고 싶었어. 그래서 이 vulgata 라틴어가 그게 교회 라틴어고, 클래시칼 라틴어를 이은 중세시대 정통 라틴어는 이거야. 그리고 불가르 라틴어라는 건 명심해, 이거. 이거 되게 상당히, 이게 뭐, 이게 개념 중요한 게 없거든, 이게. 이 불가르 라틴어라는 건 그냥 이, 이거를 만들기 위한 언어학에서 그 이론으로 올린 단어라고 구분을 해야 돼. 어, 로망스 맛있게.